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부자 되는 방법, 안정된 노후를 위한 대비. 모든 분들의 관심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 방법이 어렵지 않다고 강조하시는 분이 있죠. 재테크 전문가 베이트리 그룹의 테드진 씨가 오늘도 자리를 함께해 주셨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월세 유닛 가성비 계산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주 뜨거운 호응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네.
사실 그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월세, 그러니까 임대 유닛 그 월세 가성비 계산법 중에서 특별히 이제 모기지 계산법을 알려주셨잖아요.
그랬죠. 네.
그럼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나머지죠. 월세 유닛 가성비 이제 계산법 이에 들어가서 오늘 말씀을 나눠주실 텐데요. 과연 어떤 항목들을 더 이렇게 짚어봐야 할까요? 가성비를 계산할 때?
네, 이제 지난 시간에는 우선 간단하게 모기지 계산법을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네. 네.
그 이제 우리가 뭐 부동산 투자를 하자라는 그런 월세 유닛에 투자를 하자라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이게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하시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 이제 landlord가 되시는 거란 말이에요.
네, 저의 꿈입니다.
landlord가 되셔서 <laughs> 임대 사업을 하시고 그 월세를 받고 이렇게 하시는 건데요.
<laughs> 네. 음.
모든 사업에는 수입이 있으면 지출이 있단 말이에요.
지출이.
그죠?
그렇죠.
그래서 얼마의 수입이 들어오고 또 얼마의 지출이 있는가를 계산을 해보고 그 사업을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하자, 이제 이런 차원이었었단 말이에요.
음. 네. 네. 네.
그 모기지가 이제 중요한 지출 항목이 될 거고요.
네.
얼마의 수입이 들어오는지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샘플을 보여드렸죠. 우리 그 다운타운의 젠 킹 웨스트 콘도 유닛을 가지고 그 샘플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임대료도 대충 우리가 예상을 했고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 외에 지출 항목을 살펴보면 이게 그 이제 다른 그 빌딩들, 다른 유닛들을 검토를 하실 때도 가성비 계산에 좋은 참고가 되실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네.
뭐 관리비도 나갈 거고요.
음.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재산세도 나갈 거고요.
그렇죠. 음.
뭐 한국에는 요새 이제 보유세라고 <laughs> 그러죠. 그럼 이제 재산세도 나갈 거고, 또 이제 그 이제 보험이 또 필요하겠죠.
아, 네.
예, 집보험, 예, 그러니까 그 landlord 보험이라고 보통 해요.
집보험, 주택보험. 네. 네, 맞아요.
세입자도 보험을 들고 빌딩에도 보험이 있지만 landlord로서 들어야 되는 또 소정의 보험도 있고요.
음.
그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세입자가 landlord한테 전화가 가지 않도록 세입자를 관리해드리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세입자가 혹시나 그 렌트비를 안 낼 경우 저희가 대신 내드리는 그 월세 보장 프로그램도 지금 이제 운영 중에 있는데요.
말씀하셨어요. 음. 아, 네. 음.
그 프로그램에 가입하실 경우 또 소정의 수수료 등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베이트리 그룹 안에서의 비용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 property manager들이 이제 관리를 해드릴 때 그 소정의 수수료 부분도 이제 그 공식에 계산을 해보시면 얼마가 들어오고 얼마가 나가고 이걸 그 계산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프로그램. 음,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이제 미리미리 check up을 하시면은 저희가 예상할 수 있는 그 비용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가장 저희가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게 그 흔히들 얘기하는 보통 그 임대 아파트의 경우는요, 전기세라든지 뭐 수도세 그런 유틸리티 비용을 보통 이제 그 landlord가 내는 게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콘도 유닛 오너의 경우, 이 경우에는 어떻게 좀 다른가요?
네. 네, 그 유틸리티 비용이 뭐 콘도 유닛의 렌트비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겠는데 그럴 때는 이제 렌트비가 비싸겠죠.
네. 음.
<laughs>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포함을 안 시키고요.
음.
유틸리티 비용은 그 이제 세입자가 내도록, 예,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세입자가. 네.
대부분의 그 일반 그 개인 유닛 오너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임대 아파트하고 이제 토론토의 경우에 그 일반 개인 소유 콘도 유닛들, 렌탈 유닛들의 차이점을 보시게 되면 임대 아파트는 보통 좀 오래되고 낡, 낡았죠.
음. 네. 음.
<laughs> 그리고 세탁기나 드라이어 같은 게 이제 공동, 예, 공동 그 지하에 있다든지 이렇게 공동 공간에 유닛 안에 없고 따로 이렇게 마련이 돼 있는데, 이제 그 개인 소유 그런 렌탈 유닛들은요, 그 유닛 내부에 세탁기 드라이어들이 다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따로 되어 있죠. 네. 음, 유닛 안에 없고. 예. 네, 맞아요. ensuite 해가지고 안에 있죠, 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전기세, 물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유틸리티 비용이 나가게 되죠.
네. 음.
그걸 이제 세입자가 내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월세는 월세대로 내고 이제 실제적으로 사용하는 유틸리티 비용은 이제 세입자가 따로 내도록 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예, 미터기가 별도로 달려 있으니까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가성비를 계산할 때요, 관리비 품목에 있어서 관리비는 어떻게 산정을 해서 네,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매달 이제 관리비가 지출 항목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네.
이제 유틸리티는 세입자가 내지만 그 콘도 관리비는 이제 unit owner, landlord가 내셔야 되는데, 그 계산하는 방법도요, 뭐 아주 쉽습니다.
네. 음. 네. 음. <laughs> 네.
심플합니다. <laughs> 예? 그 처음에 지금 우리가 하는 게 그 미래에 나가는 비용을 미리 계산을 해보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분양을 받으실 때 내가 사는 가격은 알아요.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분양 가격이 있으니까요.
음.
요걸 얼마에 샀을 때 이제, 이제 완성이 되는 게 이제 삼 년 후, 사 년 후니까요.
음.
그때 얼마의 비용이 나갈까를 이제 계산을 이제 예측을 해보자라는 건데요.
네.
그 이제 그 건설 회사에서 나눠주는 자료가 있습니다. 뭐 feature, feature sheet라고 한다든지, 뭐 프로젝트 하이라이트라고 한다든지, 뭐 회사마다 이제 부르는 명칭은 좀 조금씩 다른데요.
음. 네. 음. 네네. 같은 개념인 거죠?
거, 예, 거기에 보면은 이제 그 기본적인 항목들이 명시가 돼 있어요.
네네. 네.
지금 화면상에 나가시는 걸 한번 보시면 이제 젠 킹 웨스트 콘도 우리 샘플로 삼은 거예요.
음. 네. 네네네.
그거 보시면은 스퀘어 피트당 오십구 센트로 이렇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자료를 보시면은요. 그 젠 콘도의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square feet당 오십구 센트가 관리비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유닛이 그 사이즈가 육백십 square feet이면은 육백십 square feet 곱하기 오십구 센트를 해서 한, 한 달에 얼추 한 삼백육십 불 정도가 나오는 게 관리비 품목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금액을 그 뭐 네, 엑셀 파일이라든지 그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어, 적으시면은 그 쉽게 계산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어, 네. 네네네. 음. 아주 심플하네요. 간단하네요.
간단합니다.
<laughs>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
<laughs> 네네. 네.
자, 그러면 그거 외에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게, 보통 이제 저희가 생각할 때 그 좀 콘도가 오래된 콘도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가 좀 많이 나와서, 네, 이제 비용 부담이 좀 커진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는 이게 맞는 얘기인가요?
네. 네.
아니면 잘못된 저희가 상식을 갖고 있는 건가요?
이제 많이들 하시는 질문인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네.
예?
저도 여러 번 들었어요.
콘도는 뭐 오래되면은 관리비가 막 어마, 어마어마하게 막 올라가 가지고 투자할 게 못 된다라는 그런 이제 고정관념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알고는 있으면서도. 맞아요. 네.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이제 주변에 이제 카더라 통신도 좀 들으시고 <laughs> 이제 그러신 네네.
<laughs> 뭐뭐하더라. 네, 맞아요.
근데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면은 뭐 좋겠죠.
네. 네네.
그게 맞는 얘기냐, 틀린 얘기냐, 틀린 얘기입니다.
네. 어, 결론은 거짓, 틀린 얘기다.
<laughs> 네네.
네. 왜 그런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요.
네.
그 오래되면은 관리비가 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네.
오래된 콘도 유닛들을 보시면은요, 보통 사이즈가 큽니다. 예? 사이즈가 똑같은 two bedroom unit이라도 오래된 뭐 지은 지 뭐 한 삼, 사십 년 된 유닛들은 보면요, 천 square feet, 천이백 square feet, 예, 뭐 이렇게 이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 관리비는 보통 square feet당 매겨지거든요.
음. 네네. 네. 맞아요. 네. 네.
예?
아, 네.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그 콘도 유닛들을 보면은 two bedroom이 막 육백 square feet대, 예?
음. 어, 너무 작아요.
뭐, 뭐 그 정도면은 작은 것도 아니에요.
<laughs>
예, 예를 들어서 육백 뭐 한 칠팔십 square feet면은요, 한 십구 평형대, 뭐 십팔 평형대 되니까요.
네. 음.
뭐 그 정도 한국에도 방 두 개짜리 아파트 나오잖아요.
네네네. 음.
예.
네.
그런 그 요새는 좀 이제 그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landlord들 입장에서는 좀 유리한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관리비가 좀 싸게 <laughs> 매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관리비가 그 올라가는 거는 어느 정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그 우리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물가가 올라가니까, 예, 인건비도 올라가고 뭐 자재 뭐 이제 그 각종 원가가 올라가니까 이제 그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관리비가 조금씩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는 사실이고요.
네네. 음. 물가 상승, 물가 인상률. 네, 맞아요. 음. 네네.
근데 그것만 보신다 그러면은 또 안 되는 게, 월세는 왜 안 올라가냐고요.
음.
월세도 물가가 올라가면서 <laughs> 조금씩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제 상충하는 그런 요인들이 있다고 보셔야지, 관리비만 뭐 기합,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월세는 안 올라가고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음. 음. 음.
오래된 콘도가 사이즈가 넓어서 관리비가 올라간다.
네.
이제 그, 아니, 관리비가 비쌀 뿐이다.
네.
예? 그게 일종의 착시 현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네. 그러네요. 이해가 이제 딱 되는데 그럼 이제 콘도 유닛 오너들의 경우는요. 사실 인제 면적이 적다라는 얘기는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엔 관리비가 적어서 부담은 적을 수 있지만 막상 이걸 좀 이렇게 렌트를 세를 놓으려고 하면은 좀 너무 작아서 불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실질적으로 이 현장에서는 어떤가요?
네. 네.
그 마켓에서는? 렌트를 내놓을 때?
아니, 오히려 더 유리합니다.
아 오히려요? 작아도?
<laughs> 예, 왜 그러냐면 그 우리가 역지사지의 입장으로, <laughs> 세입자의 입장으로 젊은 그 우리 젊은 Canadian들이잖아요.
네. 음. <laughs> 네. 입장을 바꿔서.
젊은 친구들의 입장이 되어 보시면은요, 내가 여자친구를 이제 집에 데리고 가서 이제 요리도 해주고 이렇게 싶은데 좀 삐까번쩍한 새 빌딩으로 데리고 가고 싶을까요?
네. 네. 음. 네.
아니면은 사오십 년 된 <laughs> 노후화된 낡은 건물로 여자친구를 데려가고 싶을까요? 새 빌딩으로 데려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뻔한 비유를 대주셨어요.
<laughs> 네?
네.
예, 그러니까는 그 사이즈가 작아도 새 빌딩을 선호를 해요.
음 선호하겠죠.
예.
네.
그리고 또 요새 나온 빌딩들은 보면은 또 삼, 사십 년 전하고는 기술 발전이 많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열 손실도 좀 적은 그 이제 insulation 그런 것도 잘 돼 있고, 요새는 막 그 이제 지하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이용해서 쿨링도 돌리고 뭐 그 여러 가지 에너지, 에너지 efficient한 에너지 효율성이 상당히 높았기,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리비 때문에 걱정하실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네네네. 네. 네네네네. 음.
예.
네. 인제 월세 유닛을 인제 분양받는 점에 있어서 가장 이제 걱정되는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 다른 것보다도 인제 빌딩이 계속 노후가 되면 노후화되면 투자 가치가 조금 떨어져서 오랫동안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유할 것이 아니라 한 몇 년 정만 몇 년 정도만 가지고 있다가 이제 파는 게 어느 시점에 가서는 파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것도 많이 하시는 질문이세요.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사고팔고를 자주 하는 게 낫지 않느냐, 계속 새 빌딩으로 이렇게 갈아타면서 그런 질문들 많이들 하시는 질문인데요.
네. 네. 음. 네.
아닙니다. 예?
아 아니에요?
오래 가지고 계신 게 답이에요. 예?
그래요?
사고팔고 하면서 이제 비용이 많이 나가잖아요. 예? 뭐 복비도 나가고 또 세금도 나가고 또 취득세 나가고 뭐 이러고 또 내 거가 올랐으면 남의 것도 올랐고 <laughs> 예?
음. 네. 음. 음.
뭐 이러기 때문에 그 이제 사고팔고 해서 벌 수 있는 수익보다는요, 오래 가지고 있는 게 답인데요.
네네.
제가 하신 질문을 살짝 이제 바꿔볼게요.
네. 바꿔서?
예?
네.
바, 어, 그 언제 파는 게 답이냐? 그런 질문을 <laughs> 한번 이제 예, 바꿔보면은요.
음. 그렇죠. 거꾸로.
최소한 뭐 그 몇 년에 한 번씩 사고 팔고 이거보다는요, 최소한 한 십 년 정도 가지고 계시다가, 예, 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이게 진짜 재밌는 시점이 오는 거는 모기지를 갱신할 때 원금도 어느 정도 갚아져 있고 월세도 좀 올라가 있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처음엔 똔똔치기 정도 돌아가다가 캐시 플로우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재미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한 십 년 정도는 가지고 계시다가 한번 주변을 한번 보시자라는 거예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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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나보다 새로운 빌딩들이, 새로운 콘도 빌딩들이 많이 들어섰다.
네.
이러면은 좀 내가 경쟁력이 뒤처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게 결국엔 이제 내가 분양받은 콘도 그 주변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그쵸. 한 반경 한 오 분 거리, 반경 한 걸어서 한 오 분 거리 정도 보셨을 때 나보다 새로운 건물들이 많이 생겼다 이러면 내가 좀 경쟁력이 뒤처질 수가 있으니까 지은 지 한 십 년 된 거는 파는데 별 무리가 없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 음, 네네. 음.
예, 그래서 그때는 한 번 정도 옮겨주시는 거 생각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근데 한 십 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그 동네에서 내 거가 제일 새 거야. <laughs> 그러면은 더 갖고 있어도 된다라는 거죠.
음, 더 갖고 있어도 되고.
예, 굳이, 예, 그 처분할 필요가 없고요.
아. 음.
그리고 또 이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조언도 저희가 드려요. 저희한테 이제 관리를 위임을 하시면 저희가 아, 지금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옮겨 타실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 음.
뭐 이렇게 사고팔고를 자주 하시는 거는 사실은 이제 저희 같은 업자들한테는 이롭죠, 그죠? 거기서 이제 수수료들도 <laughs> 빠지고 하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걸 장려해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저희가 이제 상황을 봐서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떨 때는 보면은 그 동네가 조금 그 이제 한번 아, 빠져나올 타이밍이 된 것 같다라는 시점도 옵니다.
음. 음. 아, 네네.
좀 동네가 좀 분위기가 좀 그렇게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요.
음. 네네네. 아, 네.
그러는 반면에 그 또 어떤 자리는요, 자손만대 가지고 있어야 될 또 자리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자손만대 가지고 있어야 될 자리들이, 그럼요.
네네. 콘도의 경우도요?
예?
네.
예를 들어서 뭐 명동 같은 자리라든지 강남역 옆이라든지 뭐 이런 자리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토론토로 치면 영 에글링턴 뭐 코너 자리라든지, 우리 그 뭐 킹블루 콘도 그 다운타운 그 엔터테인먼트 지구에 그 스카이돔 뭐 옆이라든지 뭐 이런 <laughs> 자리들은요.
맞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 네.
그렇네요. 뭐 바뀔 일이 없으니까.
예, 자리값은 하거든요.
그죠? 음, 네.
자리값은 하기 때문에 그런 동네는 웬만하면 안 떠나는 게 상책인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다시 앞, 앞서 말씀하셨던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 넘어갈 게 다른 게 아니라 이제 관리비 아까 말씀하셨는데 관리비에는 아까 스퀘어 피트당 이렇게 계산을 해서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그 계산법에는 보면 그 주차장은 포함이 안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뭐 캐나다, 제가 살고 있는 이 토론토 지역만 해도 사실은 일반적으로 차가 없이 다니기는 불편하잖아요. 캐나다 내에서는.
네.
그러니까 주차장은 꼭 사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네, 네.
어떤 또 차이가 있을까요?
네, 아까 이제 주차장은 이제 포함이 안 돼 있죠.
안 되어 있었죠.
요즘 보통 이제 주차장을 잘 안 줘요, 건설회사에서.
네. 네.
예? 뭐 투 플러스 십 유닛 이상만을 사야지만 주차장을 살 수 있는 권한을 드린다든지, 예, 뭐 이렇게 되는데요.
따로 사야 되고. 음. 그쵸. 옵션이죠, 그것도. 네.
주차장은 소형 유닛들의 경우에는 굳이 사실 필요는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이제 왜 그러냐면 지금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세상이 차가 필요 없는 세상, 차가 없는 게 오히려 그냥 필요할 때 그때그때 막 우버를 부르면 운전기사 없는 우버가 온다든지 막 이런 세상이 지금 점점 다가오고 있고요.
인공지능. 음. 음. 음.
그리고 토론토라는 이 도시가 얼마 전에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뉴욕, 엘에이보다도 더 교통체증이 심각하다.
네.
그런 뉴스 보셨나요?
네.
<laughs> 예?
별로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네, 네, 네.
네, 저도 봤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젊은 분들이 이게 그 우리 돈밸리 파킹장이라고 그러죠.
네.
<laughs> 돈밸리 파크웨이가 아니라 <laughs> 예.
<laughs> 멈춰서 있고 정체되어 있으니까.
그 출퇴근 시간에 그 쏟아붓는 이제 그 이제 기름값과 시간이 엄청나대요.
예.
그래서 차라리 차를 버리고 다운타운으로, 예, 이사 가면은 차 한 대에 들어가는 비용이 팔백 불, 천 불은 우습게 깨지잖아요.
맞아요. 다운타운 직접 가서 가깝게. 맞아요.
뭐 할부금, 보험료, 기름값 해가지고요.
네, 네.
그 차라리 직장 근처에 가서 live, work, play 하자.
네.
그게 하루에 두세 시간을 세이브하면 그게 나한테 훨씬 더 좋다.
네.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맞습니다.
렌트비를 내가 몇백 불 더 내더라도 외곽 지역보다.
음. 네. 음.
요런 추세이기 때문에 건설회사 입장에서도 parking lot을 굳이 그렇게 막 지으려고 하지 않는 이유가 이 도심권, 역세권이 다운타운 쪽 가보면요, 비어있는 parking lot이 많습니다.
음. 네.
예, 그 안, 안 팔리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 parking lot들이 비어있기 때문에 분양도 잘 안 되고 하니까 잘 안 지으려고 그래요.
음. 네. 음.
짓는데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차가 없는 세입자들이 많아요.
음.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세입자가 차가 없기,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내가 parking lot을 사면 parking lot만 공중에 떠요.
음. 비워두거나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럼 parking lot도 별도의 부동산이기 때문에 재산세 관리비가 따로 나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네, 저희가 얘기했었죠.
그러면은 이제 모기지도 더 많이 얻어야 되고 재산세 관리비 등 비용 증가 요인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렇게 할 필요가 과연 있냐.
아.
물론 뚜껑을 열어봤을 때 parking lot이 모자라는 상황이 돼서 내가 산 게 잘한 일일 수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 확률보다는, 예?
음. 음. 음.
그 지금 비어있는 parking lot이 많은 추세이기 때문에 그 경우는 또 내가 별도로 렌트를 딴 사람한테 놔야 되는데요.
음.
그것도 쉽지 않다고요. 그 콘도 빌딩에 이 fob key가 있어야지 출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외부인한테는 렌트도 못 놔요.
음. 그쵸. 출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어있는 경우 재산세 관리비만, 유지 비용만 나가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는 굳이 그 애물단지가 될 수 있는 parking lot을 우리가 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음. 바꿔서 말을 하면 주차장이 없어도 충분히 그것의 가치가 있다는 말씀이겠네요. 그 유닛 자체에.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그 저희가 그 재산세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방금도 말씀해 주셨는데 재산세는 어떻게 계산해서 이제 산정을 해서 지금 넣어야 하는 거죠?
네, 관리비를 지금 일단 살펴봤고요.
네.
그래서 관리비는 그 표에 나와 있는 그 제시된 금액을 기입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네. 네.
재산세 그 계산 방법도 뭐 아주 심플합니다.
음.
그것도 이제 구글에 물어보시면 돼요.
네.
<laughs> 예, 구, 네네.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구글에 들어가셔서 그 이제 토론토 재산세 계산기, Toronto Property Tax Calculator 이렇게 딱 치시면은요.
<laughs> 네. 음. 네. 딱 나오죠.
그러면은 예, 딱 뜹니다.
음.
거기다가 내가 산 가격 입력을 해보시면 재산세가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나와요.
음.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재산세는 분기마다 한 번씩 이렇게 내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를 그 우리가 월별 지출 항목으로 지금 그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가성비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 십이로 나눠서 대입을 하시면 그 계산이 쉽게 가능하죠.
네. 맞아요. 아. 그렇죠.
네.
전체 일 년 금액을 저희가 미리 예측을 해서 그거는 이제 결국엔 열두 달이니까 십이로 나눠서 월 재산세를 계산해서 대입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겠네요.
네.
재산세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받아보는 재산세 고지서를 보면요. 엠팩이라고 하죠. 엠피에이씨.
네.
엠팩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산정한 기준을 기준으로 해서 나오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저희가 산 가격이라든지 이런 시세보다 조금 낮게 책정이 된 것 같은데 그때는 그러면 결국에는 나중에 재산세 계산할 때 분양가를 입력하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네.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다른 가격을 저희가 그 입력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일단 뭐 우리가 얼추 계산을 해보자는 얘기니까 분양가를 입력을 그 하시자는 얘기고요.
네. 아, 저희가 산 가격, 그죠?
예, 일종의 공시지가 개념인 엠팩 가격, 이제 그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정부에서 재산세를 매기고 그걸로 이제 쓰레기 치우는 비용, 뭐 소방서, 경찰 뭐 이런 뭐 이런 그, 그 사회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그 비용을 충당을 하는데요.
분양받았었을 때? 음, 네. 네, 네. 음. 네.
그거는 실제 시세보다는 좀 낮, 낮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더라고요. 네.
근데 그 공시지가, 정부 그 엠팩 가격, 그 감정 가격이 얼마가 될지는 지금 모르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분양가를 입력을 하시면 이제 시세가 조금씩 이제 올라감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얼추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제 가성비를 한번 예측을 해보자라는 차원이니까 그 지금 우리가 아는 가격 그걸 입력을 해보시면 예, 얼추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음. 네, 계산할 때 있어서는. 음. 네.
예.
뭐 정확하지는 않더라도 말씀하신 것처럼 분양가를 입력을 하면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현재 내야 되는 그 재산세라는 게 어느 정도 나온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렇습니다. 네.
참 재미있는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어떤 얘기를 또 나눠보게 될까요?
근데 다른 지출 항목들이 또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그것도 또, 예, 챙겨보고 최종적으로 한번 우리가 이 사업을, 임대 사업을 하실 때 수익성 분석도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보시자고요.
지출이 또 남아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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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더운 여름, 무더위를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물을 평소보다 자주 마시되 너무 달거나 카페인이 든 음료와 주류 등은 자제하고 또 밤새 선풍기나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해서 몸의 열기를 식혀주는 등 여름철 더위를 현명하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